서가명강.
지난번에는 빅데이터를 우리가 어떤 각도로 바라봐야 되느냐 이런 얘기를 했다면 오늘은 구체적인 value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데이터는 분석가에 의해서 인사이트가 되고 그다음에 현업의 decision maker에 의해서 그 인사이트가 액션을 타고 value로 바뀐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이 재료가 아니고 최종적인 value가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이 value를 만들기 위해서 나는 어떤 인사이트가 필요하고 인사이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데이터가 있으면 되는가, 이렇게 거꾸로 생각하는 것이 기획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행하기 전에 반드시 계획을 해야 된다. 출발하기 전에 차를 몰고 나가기 전에 난 지금 어디로 갈 건가, 나의 최종 목표지를 먼저 정해야만 그 운전이 제대로 된 운전이지, 일단 나가보자, 어디로 갈지는 가면서 생각해보자 그러면 거의 백발백중 실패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인사이트를 만들고 value를 만드는 사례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새로운 서비스, 이게 <clears throat> 추천인데요. 여러분들 뭐 호텔스닷컴 지금 세계적인 사이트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도쿄에 가겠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러면 거기 이제 호텔들이 쭉 이제 뜨고요. 내가 가격도 조절할 수 있고 뭐 호텔의 등급도 조절해서 필터를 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쭉 호텔들이 나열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 호텔에 가서 숙박한 사람들이 여기다가 평을 남겨요. 그런 이게 지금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 평을 우리가 또 읽어요. 마치 우리 뭐 그 다음에 포스퀘어라는 곳은 이건 주로 이제 식당, 이 식당은 어땠고 가서 사진도 찍습니다. 제가 이 스페인을 좋아하는데요. 스페인 말을 하나도 못합니다. 올라 이거밖에 못해요. 근데 스페인에 가서 식당을 어떻게 찾아가느냐, 이거 보고 찾아갑니다. 거기까지는 좋아요. 어떻게 음식을 시키는가? 이거 제가 어느 날 깨달았어요. 음식을 주문할 필요 없다. 여기에 나온 사진을 보여주면 돼요. 웨이터한테. 이거 달라고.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어떤 음식에 대해서 누가 뭐 어떻게 좋아했는가 이런 것들이 다 나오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은 빅데이터. 그래서 이런 타인의 추천에 대해서 이 빅데이터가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는 타인의 추천이라는 게 전에는 어땠냐면 그냥 친구나 동료 중에 그 영화 본 사람이 한두 사람이 얘기해 주는 의견에 내가 의존했다면 이제는 수십만 명의 그 훨씬 한두 명이 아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의 의견을 내가 볼 수 있는 그런 세상이다. 이게 바로 빅데이터죠. 제가 분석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뭐 분석도 거의 안 되고 그냥 날거 그대로, 데이터를 날거 그대로 보여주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정보가 됩니다. 두 번째, 이제 상품이나 서비스 기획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어떤 물건을 만들 거냐, 이제 이런 고민들을 많은 기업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기술 중심의 기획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나는 이미 음성 인식을 개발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서 돈을 벌지? 이런 생각이에요. 이게 이제 제가 몸담고 있는 공대 교수나 학생들이 하루 종일 생각하는 게 이런 거예요. 물론 우리는 음성 인식을 개발하죠, 열심히. 개발한 다음에 이제 다 하고 나서 물어봐요. 생각해요. 이걸 누구한테, 어떻게 해서 이걸로 돈 벌지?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생각이 잘 안 나요. 이게 바로 대표적인 기술 중심이에요. 제품 먼저 만들어 놓고 이걸 누구한테 팔지? 이렇게 하는 거고요. 반대로 사용자 중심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먼저 니즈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거죠. 운전하면서 전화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위험하다고. 근데 너무 전화하고 싶지 않으세요? 그 전화해야 될 때도 있고. 그러면 이게 우리의 니즈인 거죠. 사람은 다 이게 필요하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이거는 소비자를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가 먼저 있고, 그럼 그 사람의 어떤 필요나 니즈를 어떻게 해결할 건가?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이 음성인식이에요. 그래서 딱 휴대폰 여기 거치대에 올려놓고 누구에게 전화해, 뭐 누구에게 문자를 보내, 뭐 누구의 이메일을 읽어줘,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함으로써 난 손 안 쓰고 위험하지 않게 차를 몰면서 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자, 이거의 대표적인 게 바로 뭡니까? 소비자의 목소리 하면 그동안 뭐였죠? 시장조사. 우리말로 시장조사. 영어로는 마켓 리서치라고 합니다. 또는 줄여서 그냥 조사, 리서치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리서치라는 게 고객들에게, 소비자들에게 계속 질문하는 거예요. 뭘 좋아하세요? 이런 거 하시겠어요? 얼마에 사시겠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쓰겠어요? 뭐 이런 걸 계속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요즘은 어떠냐면요. 신제품이 나와서 제조 공정에서 물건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백화점에다가 진열을 하면 이걸 사람이 사서 소비자들이 쓰고 나서 자기들끼리 막 이러쿵저러쿵 얘기하죠. 아, 이거 좋다, 이거 안 좋다. 사라, 사지 마라, 넌 사지 마라, <laughs> 꼭 사라. 이런 얘기를 막 과거에는 했는데요. 지금은 그 정도가 아니고 이제 이걸 소셜미디어에 올리죠. 네이버에도 올리고, 뭐 트위터에도 올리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기업의 입장에서는 소비자의 목소리를 듣는 방법은 바로 이 소셜미디어를 봐야 되는 거죠. 이런 걸 우리가 voice of customer라고 해요. 소비자의 목소리. 뭐 줄여서 VOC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봤어요. 트위터하고 블로그를 봤습니다. 한국어를 봤어요. 여러분 몇 년 전부터 스마트홈이라고, 스마트란 말, 스마트 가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네. 이게 그 두 회사가 이렇게 열심히 스마트란 말을 썼어요. 그래서 뭐가 스마트한 거예요 도대체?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5개의 소위 스마트 가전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분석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의 말이 데이터고요. 거기서 저희가 어떤 인사이트를 뽑아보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오븐입니다. 전자 오븐, 빵이나 과자를 굽는 오븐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사람들이 전부 다 잘 못 쓰겠다. 저희가 처음에 오븐, 사람들이 소셜미디어에다가 오븐이라는 단어를 쓸 때 같이 쓰는 단어가 뭔가를 쭉 봤더니 이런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쭉 한번 보세요. 집, 마트, 맛, 엄마, 아이, 간식, 정성, 실패, 귀찮음. 감이 오죠. 엄마들이 아이에게 좋은 과자를 먹이기 위해서 손수 만드는 거예요. 가슴 뭉클해요. 근데 더 뭉클해지는 게 <laughs> 실패. 실패. 우리 성공을 해야 이거 기분이 좋아서 계속하고 친구들한테 사라 그럴 텐데 실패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안 쓰고 친구들한테 사지 마. 너 이걸로 케이크 못 구워. 이렇게 이제 얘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팔려요. 그래서 이 회사는 이게 안 팔려서 고민이에요. 그게 그 사람들의 비즈니스 문제예요. 왜 안 팔리지? 어떻게 하면 많이 팔리지? 많이 팔고 싶은 게 value예요. 근데 방법은 뭐예요? 가격을 확 다운시키면 많이 팔리겠죠. 그러면 동시에 마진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이거를 좀 가지고 더 보자. 그래서 뭐가 실패냐 했더니 오븐이 있어도 실패한다. 귀찮은 거는 준비하고 치우기가 귀찮다. 그 다음에 왜 실패하냐를 더 깊이 봤더니 레시피를 따라해도 실패한다. 이러한 실패라는 키워드가 등장할 정도로 이 기계는 쓰기가 어렵다. 이유는 세팅이 달라서 인터넷에 있는 레시피대로 따라하면 제대로 안 나온다. 이게 인사이트입니다. 그 내막을 본 거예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게 인사이트고, 그럼 그 인사이트를 기반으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액션을 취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 소비자들이 많이 사게 할 수 있을까요? 자, 두 번째는 에어컨 서비스인데요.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제품의 서비스화. 그러니까 제품이라는 거는 어떤 말하자면 물건이고요. 이거는 서비스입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소비자의 관심은 사실은 물건이 아니고요, 서비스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에어컨을 살 때는 실외기, 실내기라는 기계를 사요. 삼성전자, LG전자는 기계를 팝니다, 우리한테. 그죠? 실외기, 실내기. 전화 오면 기계를 들고 오잖아요. 그 설치해 놓고 가요. 사실 우리가 원하는 건 기계가 아니고, 기계는 상관 안 해요. 나는 그냥 여름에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겨울에 따뜻한 바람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게 시스템 에어컨이죠. 그 다음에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차인가? 아니면 나는 이동수단을 원하는 건가? 그러니까 내가 정말 꼭 차를 소유해야 되느냐? 아니면 내가 필요할 때마다 그 차가 5분 안에 온다면, 개런티, 언제 어디나 5분 안에 온다면 내가 굳이 차를 가질 필요가 있나? 그 비용도 내가 차를 소유하는 것보다 작거나 비슷하다면 굳이 내가 소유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건 이런 서비스예요. 이동 서비스, 온도 조절 서비스. 그렇지만 아직은 우리가 기계를 사고 있다. 근데 이제 점점 4차 산업혁명 얘기가 나오면서 이런 기계를 서비스로, 기계에다가 서비스를 얹어주기도 하고 기계를 서비스로 대체하기도 합니다. 이 제너럴 일렉트릭이라는 회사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토마스 에디슨이 만든 회사죠. 그 제너럴 일렉트릭은 뭐를 하는 회사냐면 비행기 엔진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 사람들이 엔진만 파는 게 아니고 요새는 그 엔진을 관리해줘요. 고장나면 바꿔주고 하는 그런 관리 서비스까지 팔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관리 서비스 매출이 엔진 매출보다 많아졌습니다. 2017년에 처음으로. 이게 이제 대표적인 4차 산업혁명의 그 사례고요. 그게 바로 제품의 서비스화 또는 제품 플러스 서비스 패키지. 네, 그럼 세 번째 이제 설계, 제조, 생산 이쪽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자동차 회사. 네. 그 회사에서 이 엔지니어들이 이렇게 해서 이걸 그 computer aided design이라고 합니다. CAD tool로 이렇게 자동차를 이렇게 설계합니다. 부품별로 수십 명의 엔지니어가 붙어서 이렇게 차 한 대를 설계합니다. 수십 명이 한 거예요, 저게. 자, 그러면 이게 A팀이에요. B팀은 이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 A팀이 설계한 거를 저렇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잘못된 거를 지적하는 사람이에요. 뭐 성격이 안 좋은 게 아니고 이 사람의 역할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저 B팀이 A팀이 한 걸 저렇게 들여다보고 이런 걸 줍니다.
이게 왼쪽이 문제점과 원인, 오른쪽이 요구사항이에요. 자, 그래서 A와 B가 이런 식으로 문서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어떻게 될까요? 그게 끝나면 이 제품의 설계가 많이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나 혼자 뚝딱 만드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나와 비슷한 실력에 있는 사람이 내가 만든 걸 보고 비평을 하고 난 그걸 받아들여서 또 수정하고 또 그 사람한테 보여주고 그 사람이 또 얘기하고, 그래서 둘 사이에 상당히 많은 대화가 오가요. 이런 걸 우리 설계 검증 시스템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근데 이 회사에 A팀과 B팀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수없이 많아요, 이런 팀들이. 그러니까 설계 엔지니어들이 수백 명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좋아요. 이 둘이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끝났어요. 그러면 또 다른 팀이 또 비슷한 차를 설계할 때 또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또 이런 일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이 회사의 걱정은 뭐냐면, 아, 이거 계속 반복된다, 이게. 이거 좀 선배들의 실수를 <laughs> 후배들이 보고 그걸 피할 수 있으면 좋겠다. 야, 너희들 선배들 이런 실수했으니까 넌 하지 마. 얼마든지 그거를 미리 알려주는 게 좋겠죠. 자, 근데 그 방법이 어떻게 돼요? 이거를 이 엑셀 파일이요, 수백 개씩 나오거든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주면서 특히 신입 사원 연수 때, 야, 여러분 설계하실 때 이런 걸 주의하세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읽어보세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 퇴사합니다. 요새는. 나보고 이걸 읽으라고. 이게 한 100장, 200장씩 있거든요. 여러분 한 장은 읽을 수 있겠죠. 이거 한 100장 읽어보세요. 그리고 사람이 머릿속으로 기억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게 텍스트의 문제예요. 숫자가 아니고 이렇게 텍스트로만 있기 때문에 이거를 머릿속에 정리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필요한 게 이거를 우리가 정리해 줘야 돼요. 그래서 정리가 이겁니다. 그래서 정보 전달이 안 된다. 이해하기도 어렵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기로 했어요. 무슨 문제가 발생하는가? 언제 발생하는가? 어디서 발생하는가? 이게 누가 연관이 있는가? 누가 이런 실수를 했고 누가 이걸 지적했는가? 그러니까 이거를 구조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아, 배터리 2010년 차종 81,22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나왔다. 그럼 몇 개 안 되잖아요. 훨씬 구조화시키기 좋죠. 머릿속에 이해하기가 쉬운 거예요. 시각화돼 있어서. 이게 인사이트예요. 자, 이번에는 그 재작업의 이해라는 주제를 제가 갖고 왔는데, 재작업이라는 거는 제조를 하다 보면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다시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다시.
근데 누가 그걸 시키냐면 검사자가 따로 있어요. 용접이라는 게 쇠와 쇠를 녹여가지고 둘이를 붙이는 겁니다. 용접 보셨죠? 이렇게 앞에 이렇게 무슨 철 마스크 쓰고 지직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건데, 그거를 이제 조립 단계마다 조립을 하고요. 그거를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검사가 이런 사람들이 검사하는데 검사원이 100명이 있고 이 회사가 하루에 이 사람이 약 300건 정도 검사 문서를 만들어내고 이걸 다 모으면 1년에 1000만 건 정도가 돼요. 그러면 애초에 왜 재작업을 해야 되는가? 왜 처음에 제대로 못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이거 1000만 건을 읽어봐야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텍스트, 자연어 처리를 분석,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그냥 써놓은 거를, 이렇게 써놓은 거를 It should be confirmed that the spark capacity may be used in 뭐뭐 isolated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이거는 자기들끼리 아는 얘기죠. 우리가 봐서는 잘 모르죠. 무슨 얘기인지. 그렇지만 조업한 사람은 이 얘기 딱 듣고 아, 이렇게 하라는 거구나 해서 다시 하게 됩니다. 이걸 이제 또 아까처럼 또 단어, 이것도 단어 보고 또 다 단어 분석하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이렇게 전부 시각화시키는 거예요. 뭐 living quarter에서 이런 문제 발생하는 topside general, 이거는 그 구조물의 위치입니다. 그 안에 어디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냐. 또 어떤 단어들이 서로 연관되어 있느냐. 뭐 손상이라는 damage라는 단어랑 같이 등장하는 애는 누구냐? 밸브, 튜브, 패널, 파이프, 볼트 이런 것들이다. 이런 insight를 얻는 거죠. 그리고 pipe, support, add, shake가 같이 등장하는 케이스가 너무너무 많다. 즉 파이프가 shake하니 support를 add해라. 이런 의미예요. 자, 파이프를 쫙 설치했는데 이게 흔들흔들한 거예요. 다시 하시오. 지지대를 다시 박아라. 뭐 이런 의미예요. 더 추가해라. 다시 해라. 그럼 이게 이제 제일 많이 등장한다는 건 우리가 data scientist들이 찾아낸 거고, 그러면 이제 이거를 들고 현장에 있는 엔지니어들하고 이제 깊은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이게 number one 이유다. 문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이유가 뭘까요? 처음에 파이프 설치하는 사람이 뭔가 이 볼트를, 너트를 제대로 안 조여서 그럴 수도 있어요. 또는 이게 파이프가 길면 지지대가 여러 개 있어야 되겠죠. 짧으면 하나면 되고. 근데 그 설계할 때부터 이게 뭔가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 뭐 1m에 하나씩 지지대를 다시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는 1m가 아니고 0.8m마다 이거를 해야 된다라든가. 그럼 설계를 바꾸면 어떻게 돼요? 이 문제는 싹 사라져요. 자, 그래서 재작업이라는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이 문제가 어디서 발생하고 왜 발생하느냐에 대한 그 insight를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얻었고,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어떤 액션을 취할 수 있는가. 소위 pinpoint라고 그러죠. 문제되는 걸 딱 찍어서 그걸 해결할 수가 있다. 이거를 분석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동안 30년간 해온 방식은 뭐예요? 그 화장실 남자 변기 위에다가 이렇게 표를 붙여놓습니다.
제작업 제로의 원년이 되자. 뭐 이렇게. 제작업을 0으로. 뭐 이런 거를 화장실에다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그걸 본다고 해서 뭐가 달라져요? 그리고 머리에 띠를 두르고 막 한번 대회를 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집니까? 목만 아프지. 이런 인사이트를 가지고 실제 문제를 내가 딱 찾아서 그 문제를 제거해야 됩니다. 아무리 작더라도 이렇게 해서 제거한 문제는 다시는 등장하지 않겠죠. 이제 여러분들이 훨씬 익숙하신 마케팅 영업. 이게 왜 우리가 익숙하냐면 우리가 대상이잖아요. 우리가 소비자로서 우리가 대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익숙한 건데요. 이거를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인화 추천, 네, 아마존. 이게 제 화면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 뭐 머신러닝 책을 저한테 추천했어요. 이 사람들이 제가 이런 걸 산다는 걸 아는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영어로 써놨는데요. 아마존은 당신이 사기 전에 당신의 소포를 배송한다. 하고 싶어 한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해괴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결제도 안 했는데 소포를 보낸다. 이게 바로 예측 배송이에요. 자, 아이디어가 뭐냐면요. 제가 밤마다 들어가서 시계를 뚫어져라 봐요. 그리고 한숨을 쉬고 나와요. 3일째. 그러면 아마존에서 아, 저자가 이거 꽂혔구나. 근데 이게 보니까 뭐 5,000달러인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지금 저걸 살까 말까 망설이는구나. 근데 보니까 이 사람이 5,000달러를 쉽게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못 살 사람도 아니다. 과거의 구매 이력을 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요? 보내는 거예요. 드론 태워가지고 쫙 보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드론을 보고 어떻게 해요? 하늘이 보내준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열어봤어요. 그랬더니 오, 그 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쪽지가 있냐면 원치 않으시면 반품하세요. 오, 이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예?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자동 결제되는 거예요. 제 카드가 거기 들어가 있으니까. 예? 이게 지금 아마존이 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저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이 사람이 어느 정도까지 살 수 있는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거죠. 이게 예측 배송입니다. 이거는 1대1이죠, 이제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하라라는 할리우드의 이게 좀 오래된 카지노입니다. 여기 가시면 이 하라에는 뭐가 있냐면 단골 손님에 대해서 이 pain point curve를 다 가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커브냐면 오른쪽이 이 사람이 와서 얼마 잃었나예요. 이쪽 위쪽은 돌아올 확률이에요. 그럼 이 그림이 이해가 되세요? 많이 잃으면 안 돌아와요. 조금 잃으면 돌아와요. 자, 카지노가 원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 번 와서 1,000만 원 잃고 평생 안 오는 거는 원치 않아요. 매주말 와서 50만 원씩.
부담 없이 <laughs> 50만 원씩 평생을 잃어주시기를 카지노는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죠? 어떤 사람은 이게 좀 이쪽에 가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좀 이쪽에 가 있을 수 있겠죠. 개인마다 그걸 다 그려놨어요. 단골 손님을. 그래놓고 이 사람이 들어와서 카지노를 하면 이거를 모니터하면서 실시간으로 지금 이 사람이 얼마 잃었다를 계속 스코어를 보고 있다가 어떻게 돼요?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못해? 그럼 요 정도 오면 이분을 보냅니다. 그래서 막 한참 하고 있는 사람한테 가서 음료수, 아, 저희 서비스입니다. 음료수를 주던가 아니면 오늘 밤 쇼 티켓을 준다든가 해서 그 사람의 그 흥분된 상태를 그 순간에 딱 잘라주는 거죠. 잠깐 나가서 뭐 한잔 하고 오세요라도. 그래서 넘어가지 못하게. 그럼 이제 돌아와가지고 정신 차리겠죠. 아유, 벌써 50만 원 잃었네? 아, 가야지. 다음 주에 또 오지. <laughs> 이게 one-to-one입니다. 이게 하라가 이거를 해서 여러분들 하라 요새 가지도 않아요. 여기는 은퇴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주로 오세요. 그 주변에서. 계속 오세요. 이렇게 보호를 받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와서 부담 없이 놀다 가시는 거죠. 패가망신이 없습니다.
서가명강.